뮤지컬 구텐버그 더그 사이먼 역의 정욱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구텐버그의 버드 데븐포트 역을 맡은 정휘입니다.
어, 다들 오늘 공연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팔월 이일에 개막한 저희 구텐버그가 어느덧 내일 이제 총 막공을 어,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네, 어, 그동안 구텐버그를 찾아주신 그리고 사랑해주신 어, 프로듀서분들 어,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아쉽게도 오늘 저와 어, 정욱진 더그의 그리고 한스 피아니스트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짧게 어, 소감을 한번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자 소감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어, 먼저 정욱진 배우님 먼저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더그 역의 정욱진입니다. 어, 저, 근데 참 저희 배우들끼리도 그런 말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이 공연만큼 어, 마지막 공연이 빨리 찾아오는 공연이 없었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다른 공연들보다도 굉장히 어, 벌써 끝났구나, 벌써 두 달 반이 빨리 지나갔구나 이런 얘기를 배우들끼리도 하곤 하는데 정말로 어, 이렇게까지 공연 기간이 짧게 느껴진 건 저도 처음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 공연은 또 아무래도 관객 여러분들과 이제 프로듀서 분들과 이렇게 굉장히 눈도 많이 마주치고 그러면서 소통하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드는 공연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극장 오는 길도 항상 설렜고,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저희가 농담으로 낮 공연 저녁 공연 같이 할 때는 아니 여기가 꼭 무슨 그 개그 프로 <laughs> 그 대기실 같다. 야, 오늘 여기 뭐 하지? 이렇게 하면서 회의실 그런 얘기도 막 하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저희도 상당히 많이 잘 즐기면서 했던 공연인 것 같아요.
회의실, 회의실.
왜냐면 연습은 사실 대사도 많고 할 게 많아가지고 연습할 때는 물론 재미도 있었지만 또 힘들고 막 좀 지치고 그랬던 부분도 많았었는데, 공연 한 삼십 회차 이상 했을 때는 그 어떤 회차도 재미있지, 재미없, 재밌지 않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저도 너무 무대 위에서 즐거웠고 행복했고, 또 관객 여러분들도 같이 그 감정을 저희가 모두가 같이 공유하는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고, 음, 참, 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제 배우하면서 참 잊지 못할 작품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극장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의 어떤 이런 공연에 많이 웃어주시고 또 많이 즐겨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어, 마찬가지로 정말 했던, 제가 했었던 공연 중에 정말 이렇게 마지막이 빠르게 찾아온 공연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한 회 한 회 정말 즐겁게 공연을 했었고, 어, 진짜 늘 여기 구텐버그를 연습하면서도 그렇고 공연을 하면서도 그렇고 뭔가 늘상 이렇게 일, 일상생활 하면서도 노래를 굉장히 흥얼거리게 되는 그런 되게 기분 좋은 작품이었던 것 같고, 제가 처음에 이 대본을 받았을 때 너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도 뭔가 이렇게 관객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그런 작품이, 그런 느낌을 들게 하는 공연이 많이 어, 없었기도 했었고, 제가 했었던 공연 중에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느껴보고 싶어서 했는데, 하길 너무 공연을 할 때마다 아, 이 작품을 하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은 또 버드와 덕으로서 어떤 또 그 아이디어를 내서 또 재밌는 공연을 만들까라는 생각에 늘상 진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짜 개그 회의하듯이 <laughs> 정말 한 해 한 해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이렇게 피아니스트와도 이렇게 연주자와 배우가 이렇게 무대에서 뭔가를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소통을 하고 그럴 수 있는 공연이 많이 없는데, 그런 점도 정말 소중하고 재밌었던 순간이었고, 정말 공연을 하면서 새로웠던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진짜 그 싱어롱이라는 관객분들과 함께 모든 것들을 함께 했던 순간도 정말 기억에 많이 남고, 여러 가지로 참 재미있었고 즐거웠고 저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인 것 같아서 어, 정말 행복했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벌써 끝이라는 게 하, 정말 너무 아쉽고, 음, 계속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참 많이 많이 아쉽기도 하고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아, 구텐버그를 그만큼 관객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다음에도 구텐버그가 또 올라오게 된다면 그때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음, 재밌게 이렇게 노는 이런 작품이 대학로에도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네, 오늘, 오늘 공연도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마지막, 내일 마지막 남은 공연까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어, 저희는 오늘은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어, 그동안 공연을 시작하는 안내 멘트와 또 멋진 연주를 보여준 우리 한스 김병준 피아니스트님도 한번 나오셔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피아 한스 역할의 김병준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카메라가 많은 게 너무 <laughs> 낯설기도 하고 떨려서 어, 공연을 하는 중 가장 떨린 순간이 지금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제가 어, 어리숙한 그 안내 멘트를 계속 질렸을 테지만 계속 이렇게 좋게 반응해 주시고 어, 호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형들이 이제 아이디어를 많이 줘서 오늘은 어떻게 할까, 내일은 어떻게 할까 이런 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극 자체가 일단 유쾌하기 때문에 저도 뒤에서 많이 웃으면서 볼 수 있어서 되게 어, 좋았던 공연이었고 어, 백 번 중에 이제 거의 오십 번이 넘었죠. 근데 벌써 이렇게 빠른 수, 빠른 시간 동안 이렇게 끝난 게 조금 너무 아쉽기도 하고 오늘 뭔가 좀 시원할 줄 알았는데 되게 서운한 마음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 다 너무 고맙고 형들도 너무 다 고맙고 항상 챙겨주고 어, 그런 것들 다 감사하고 저를 이렇게 잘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버드와 더그와 우리 한스의 꿈을 응원해주신 어, 관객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저희 모두 진심으로 진심으로 정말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동안 구텐버그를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또 뮤지컬 구텐버그는 어, 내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되니까 마지막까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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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